커비 파이터즈요? 비슷할 것 같은데. 뭐야 이거? 스나이퍼로 갑시다. 난이도 쉽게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뭐요? 밤? 아, 쟤랑 싸우는 거구나. 그냥 싸우면 되는 거잖아. 뭐야, 저 벽이 안 뚫리는구나. 뭐야, 저 바보야. 2라운드. 아, 라운드제구나. 오, 야, 야, 피! 이건 뭐야? 이거, 아, 무적 캔디구나. 쉬움이라 그런가 너무 쉽네요. 일단 깨고 봅시다. 뭐야, 그냥 2대2. 아, 불쌍해, 쟤네. 컴퓨터로 태어난 니네 인생을 원망해라. 미안하다.
아직도 있네. 반도 못 깼어요? 전체적으로 이거 말고. 뭐야, 고스도 나오네? 나 오늘 깰 수 있을까? <laughs> 너무 패기 넘치게 주제를 정한 거 아니야? 띵. 뭐야, 이번 파이터 셋이야! 몰라, 난 깰 거야. 야, 뭐야, 저 DDD 뭐야? 왜 방해하고 그래? 야, 저 아저씨 다 방해해, 펭귄. 뭐야, 이거? 아, 야, 아프다. 아, 이거 괜히 터뜨렸네. 쟤 도파, <laughs> 얘 공격 되나, 얘? 안 되나? <laughs> 자, 한 마리 가볍게 잡고. 아, 야, 야, 야. <laughs> 야, 쟤 저거 맞고 쓰러졌는데 상관없는 건가? 진짜 얘네 컴퓨터 진짜 바보다. 야, 잠깐만. 왜 내 막탄은 하나도 없어? 야, 이거 왜 이렇게 길어요?
야, 너무 미안하다 얘네한테. 아, 아프다 아프다. 절로 가라. 더블 킬. <laughs> 일단 본가를 다 깨고 돌아와야겠다. 최종 라운드 스나이퍼. 뭐야, 또 다른 나인가? 페르소나인가? 섀도우 커비. 야, 아프다. 선빵 날리는 게 어딨냐? 아, 진짜 바보다 얘. 얘 이거 한 번만 깨면 되는 건가요 근데? 야, 쟤 이상해. 엄마 쟤 이상해. 엄마 쟤 공기 먹어. 자, 잡았네요. Congratulations. 자, 뭐야. 설마 이거 직업별로 다 깨야 된다거나 등급별로 다 깨야 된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? 대체 뭐가 바뀌었죠? 똑같은 거 같은데? 이건 뭐야? 아, 키홀더. 하, 이거 스토리 다 깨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.